상상해보세요. 19세기 영국의 공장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는 검은 연기 속에 한 철학자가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괴물의 심장을 해부하고 있습니다. 마르크스의 자본론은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심장부를 해부하여 그 피가 어떻게 돌고 왜 때때로 멈추며 결국 어떤 운명을 맞이할 것인지를 탐구한 한편의 장대한 서사시입니다. 자본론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의 경제적 운동 법칙을 밝히는 것입니다. 프롤로그. 왜 자본론인가? 19세기 중반 산업혁명의 중심지 영국 런던. 마르크스는 공장에서 하루 16시간씩 일하는 아이들과 대비하여 부의 축적이 한쪽으로 쏠리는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이 비참함이 몇몇 악덕 자본가의 탓이 아니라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가 가진 내재적 법칙 때문이라고 보았습니다. 마르크스는 이전 사회주의자들처럼 도덕적 분노에 그치지 않고 자본주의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그 작동 원리와 모순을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자본론은 바로 이 평생에 걸친 탐구의 결실입니다. 제1장. 자본주의의 세포, 상품의 두 얼굴과 그 신비. 자본주의적 생산 양식이 지배하는 사회의 부는 거대한 상품의 집적으로 나타난다. 자본론의 여정은 바로 이 선언과 함께 시작됩니다. 마르크스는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유기체를 이해하기 위해 그 가장 작은 살아있는 세포인 상품부터 해부합니다. 상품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의 모든 관계가 응축된 비밀스러운 존재입니다. 상품은 태생적으로 두 개의 상반된 얼굴을 지닙니다. 이 내적 모순이 자본주의의 본질을 드러내는 열쇠입니다. 먼저 사용가치는 상품의 구체적인 쓸모입니다. 빵은 배고픔을 채우고 코트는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이는 상품의 물리적 속성에서 비롯되는 유용성으로 각기 다른 욕구를 충족시키는 질적인 측면입니다. 반대로 교환가치는 다른 상품과 교환되는 양적 비율입니다. 빵 한 개 이퀄 연필 10자루처럼 전혀 다른 물건들이 시장에서는 숫자로 비교됩니다. 마르크스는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질적으로 전혀 다른 빵과 연필이 어떻게 양적으로 비교될 수 있을까? 그의 결론은 명쾌합니다. 모든 상품의 구체적 차이를 제거하면 공통적으로 남는 단 하나, 바로 인간의 노동이 투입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본주의의 첫 번째 마법, 상품의 물신성이 드러납니다.
시장에서 우리는 상품의 가치가 물건 자체에 깃든 속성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이 노트북이 100만 원의 가치가 있다라고 말할 때 그 뒤에 숨겨진 수많은 노동자의 사회적 관계는 보이지 않고 오직 사물과 사물의 관계만 눈에 들어옵니다. 마치 고대 사람들이 조각상에 신비한 힘을 부여해 숭배하듯 자본주의 사회의 인간은 자신이 만든 상품이 스스로 가치를 지닌 것처럼 믿습니다. 마르크스는 이 상품 숭배를 비판하며 그것이 착취 관계를 가려주는 첫 번째 장막이라고 지적합니다. 제2장 가치의 비밀을 풀다 노동가치론. 제1장에서 상품 가치의 실체가 인간 노동임을 암시했다면 제2장은 그 법칙을 명확히 밝힙니다. 마르크스는 고전 경제학자들의 아이디어를 계승하면서도 자본주의의 본질을 파헤치는 새로운 렌즈를 만듭니다. 상품의 가치는 그것을 생산하는 데 사회적으로 필요한 평균 노동시간에 의해 결정된다. 이 노동가치론의 핵심은 사회적으로 필요한 노동시간입니다. 이는 당대의 평균 기술 수준, 숙련도, 노동 강도를 기준으로 상품 하나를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게으른 목수가 10시간 걸려 만든 의자라도 사회 평균이 2시간이라면 그 의자의 가치는 2시간의 노동이 됩니다. 개인의 노력은 무시되고 사회 전체의 평균만이 가치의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노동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빵 굽기와 같은 구체적 노동은 상품의 쓸모를 만들어냅니다. 반면 추상적 노동은 모든 노동의 공통 속성, 즉 인간 노동력의 지출로서 가치를 형성합니다. 가치와 가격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가치는 상품 교환에 보이지 않는 무게중심입니다. 가격은 시장의 수요 공급에 따라 이 중심을 축으로 오르내리는 화폐적 표현일 뿐입니다. 가격이 가치에서 크게 벗어나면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여 결국 가치에 수렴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가치는 노동의 사회적 실체라는 말처럼 이 장은 자본주의에 숨겨진 노동 착취를 예고하며 독자를 잉여가치의 심연으로 이끕니다. 제3장 이윤의 탄생, 잉여가치라는 마술. 이제 자본주의의 가장 깊은 성소로 들어갑니다. 마르크스는 이윤은 어디에서 오는가? 라는 수수께끼를 풀어냅니다. 고전 경제학자들은 이윤을 자본의 자연스러운 보상으로 보았지만 마르크스는 노동 착취의 산물이라고 밝힙니다. 그 해답이 바로 잉여가치 이론입니다. 1단계. 아주 특별한 상품 노동력의 등장. 등가 교환이 원칙인 시장에서 어떻게 없던 가치가 생길까요? 마르크스는 자본가가 구매하는 상품 중 특별한 하나, 노동력에 주목합니다.
노동력은 노동할 수 있는 능력으로 자신의 가치보다 더 큰 가치를 창조할 유일한 상품입니다. 노동자는 이중으로 자유롭기 때문에 자신의 노동력을 팔 수밖에 없습니다. 인격적으로는 자유로워 자신의 노동력을 판매할 권리가 있지만 가진 것이 없어 생산수단으로부터는 소외되었기 때문입니다. 2단계. 노동력의 가격, 즉 임금의 비밀. 노동력의 가치는 노동자가 살아가고 가족을 부양하며 다음 세대 노동자를 키우는 데 필요한 사회적으로 인정된 최소 수준의 생계비로 정해집니다. 이 생계비만큼의 임금을 지불하면 자본가는 노동력의 하루 사용권을 얻습니다. 그러나 이 임금은 노동자가 하루 내내 만들어낸 전체 가치의 대가가 아닙니다. 임금은 어디까지나 노동력의 재생산 비용, 즉 노동자가 다음 날도 일할 수 있게 해주는 생계비만 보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동자는 그보다 더 큰 가치를 생산합니다.
了这个面包。
따라서 임금은 전체 노동에 대한 공정한 보상이라 보기 어렵고, 마르크스는 이것을 자본주의 시스템의 내재적 착취 메커니즘으로 분석했습니다. 3단계. 생산 과정에서 벌어지는 마술. 자본가는 노동력을 사서 생산에 투입합니다. 하루 8시간 노동 계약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오전 4시간. 노동자는 자신의 임금에 해당하는 가치를 생산합니다. 자본가에게는 본전입니다. 오후 4시간. 계약상 노동이 계속되며 이때 창출되는 가치는 임금으로 지불되지 않은 공짜 노동의 산물입니다. 이것이 바로 잉여가치이며 자본가의 이윤, 이자, 지대의 원천이 됩니다. 마르크스는 이 과정을 착취라고 부릅니다. 이는 도덕적 비난이 아니라 시스템에서 이윤이 창출되는 과학적 메커니즘입니다. 자본가들은 이 잉여가치를 확대하기 위해 노동시간을 연장하거나 기술 혁신으로 필요 노동시간을 줄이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제4장. 멈출 수 없는 자본의 법칙과 그 운명. 잉여가치를 향한 자본가들의 무한 경쟁은 자본주의를 움직이는 동력이자 스스로를 파멸로 이끄는 모순의 법칙들을 만들어냅니다. 자본주의의 제1계명. 축적하라. 축적하라. 자본가는 잉여가치를 사치에 쓰지 않고 기계와 공장에 재투자해야만 합니다. 이는 자본 축적이라 불리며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강제적인 명령입니다. 자본 축적은 생산력을 폭발적으로 높이지만 동시에 자본의 집중, 소수 독점, 노동자 빈곤화, 환경 파괴를 초래합니다.
자본주의의 아킬레스건, 이윤율 저하 경향의 법칙. C 기계설비, V 노동력, S 이윤율. 자본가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기계설비 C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노동력 B의 비중을 줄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이윤율 S는 오직 노동력 B에서만 나옵니다. 따라서 전체 자본에서 이윤의 원천인 노동력의 비중이 줄어들면 이윤율은 장기적으로 떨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자본주의의 근본적인 한계이며 주기적인 경제위기의 원인이 됩니다. 인간적 결과, 산업예비군과 계급 양극화. 자본 축적은 부를 소수에게 집중시키고 기계화는 노동자를 일자리에서 밀어내 산업예비군인 실업자를 만듭니다. 이들의 존재는 임금 상승을 억제합니다. 그 결과 부와 빈곤의 양극화가 심화되며 계급 갈등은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에필로그. 21세기 유령처럼 되살아난 자본론. 자본론은 20세기 사회 구조혁명의 이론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 책은 자본주의를 혼돈과 신성 불가침이 아닌 분석하고 비판할 수 있는 역사적 시스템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러나 마르크스의 예언 중 많은 부분이 빗나갔습니다. 복지국가와 노동조합은 계급 갈등을 완화했습니다. 자본주의는 여러 위기를 극복하며 놀라운 생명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1991년 소련 붕괴는 자본론에 대한 사망 선고처럼 보였습니다. 21세기에 다시 소환된 마르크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사람들은 먼지 쌓인 책장에서 다시 자본론을 꺼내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문제들이 150년 전 마르크스가 지적했던 자본주의의 근본적 속성과 놀랍도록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화, 디지털화, 금융화라는 변화 속에서 그의 분석은 더욱 날카로운 통찰을 예고합니다. 플랫폼 자본주의와 디지털 착취. 플랫폼 노동자들은 자유로운 개인 사업자로 불리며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들은 알고리즘의 통제 아래 불안정한 노동을 이어갑니다. 이는 마르크스가 분석한 산업예비군의 현대 버전입니다. 언제든 대체할 수 있는 거대한 노동풀 덕분에 자본은 임금 상승을 억제하고 노동자에 대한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다. 더하여 플랫폼은 사용자의 데이터를 새로운 원료로 삼아 잉여가치를 창출합니다. 이는 기술 혁신으로 필요노동 시간을 줄여 착취를 확대하는 상대적 잉여가치의 극단적 형태입니다. 결국 노동자들은 더 많은 가치를 생산하지만 그 몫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금융화, 디지털 화폐, 그리고 가공의 자본. 마르크스는 자본론 3권에서 생산활동 없이 돈이 돈을 낳는 가공의 자본에 대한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21세기 금융 자본주의는 이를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실물 경제와 동떨어진 거대한 금융시장은 천문학적 부를 만들어내지만 주기적인 위기의 원천이 됩니다. 이 논리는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으로 더 극대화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생산 과정을 건너뛰고 돈이 더 많은 돈으로 직행하는 투기 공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패권에 의존해 가치를 유지합니다. 이는 탈중앙화를 외치지만 실제로는 미국 중심의 글로벌 금융 질서를 디지털로 확장합니다. 2022년 암호화폐 폭락처럼 이러한 시스템은 거품을 키우고 위기를 초래하며 자본의 욕망을 순수하게 드러냅니다. 기술혁명, 심화되는 불평등, 그리고 생태적 한계. 토마 피케티가 증명했듯 자본 수익률이 경제 성장률을 앞지르는 현상은 부가 노동이 아닌 자산으로 축적되고 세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르크스의 자본 축적 법칙과 맞습니다. 이 축적은 반도체와 로봇 기술로 가속화됩니다. AI와 자동화 로봇은 자본의 유기적 구성 고도화에 따르는 극단적 예입니다. 기계의 비중이 노동을 압도하면서 생산성은 오르지만 노동 대체로 새로운 산업 예비군이 만들어집니다. 이는 노동자들의 교섭력을 약화시키고 기술을 소유한 소수 자본가에게 부와 권력을 집중합니다. 반도체 공급망 경쟁은 생산수단을 둘러싼 제국주의적 투쟁으로 이어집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윤 추구가 지구 생태계를 파괴한다는 점입니다. 기후위기는 자본이 자연을 무한 착취 대상으로 삼은 결과입니다. AI 칩 생산의 희토류 채굴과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소비는 온실가스 배출을 늘려 지속 가능성을 위협합니다. 결론. 자본론은 예언서가 아닌 진단서이다. 마르크스의 자본론은 미래를 맞히는 수정구슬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본주의 시스템의 유전자 코드, 즉 이윤을 향한 끝없는 자기증식 욕구와 그로 인한 내적 모순을 분석한 가장 정밀한 진단서입니다. 21세기의 자본주의는 19세기의 공장 굴뚝 대신 데이터 센터, 금융 네트워크, AI 로봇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심장부의 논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불평등, 경제위기, 불안정 노동, 기후변화 같은 문제를 파헤치려면 자본론이 가장 강력한 사고 도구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